안녕하십니까. 공기밥닷컴에서 진행하는 공기업 전기직 기출문제풀이 2019년 한국소방산업기술원 전기공학 기출문제 50문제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서는 전자기학 10문제, 전력공학 10문제, 전기기기 10문제, 회로이론 10문제, 전기설비 기술기준 10문제 이렇게 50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공기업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은 전기공학에 관련된 전 과목이 다 출제가 된다는 겁니다. 예, 특히 전기기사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물론 여기에 없는 과목들이 있죠. 뭐 전기응용이라든지 전기재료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일부 포함된 부분들이 또 있고요. 전기설비 기술기준을 다루는 부분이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뭐 전기응용이나 전기공사 재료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포함되기도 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5과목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전력공기업에서는 최근에는 이제 전자통신에 대한 부분들이 문제가 10문제 정도 또 포함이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감안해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한국소방산업기술원 2019년도 기출문제 풀이고요. 문제 자체는 난이도가 뭐 평범한 정도, 그렇게 뭐 어렵지도 않고, 그렇게 이제 쉬운 문제도 아니고요. 적당한 수준의 난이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유공간에서 매질의 고유 임피던스. 자, 매질의 고유 임피던스는 뭐예요? 120파이죠? 네, 120파이. 120파이는 377. 자, 120파이가 나오는 이제 그 원리는 임피던스가 H분의 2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포인팅 정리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떠올릴 수 있을 텐데요. 자, 매질의 고유 임피던스, 공간의 고유 임피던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공간에서는 우리가 H분의 2로 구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입실론 S, US가 1이니까 결국은 입실론 제로하고 U0 값을 넣어서 대입을 해보면 120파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대입해가지고 계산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2번, 다음과 같은 벡터의 점 마이너스 1, 3, 2에서의 발산은? 자, 벡터의 발산을 물어본 거죠. 네, divergence. Divergence하고 gradient하고 혼돈이 있습니다. 그라디언트는 기울기고 divergence는 발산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divergence A는 del dot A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요. 결국은 벡터와 벡터의 뭐예요? 곱이죠? 벡터와 벡터의 곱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걸 이제 스칼라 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칼라 값이 나오죠? 스칼라 값. 예, 스칼라 값. 그러니까 벡터 곱은 로테이션, curl, del cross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부분은 벡터 곱이고 여기 스칼라 곱을 얘기를 하는 거죠. 벡터와 벡터의 곱인데 스칼라 값으로 나오는 값이다. 그래서 del dot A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계산을 해보면 4x 더하기 6y 마이너스 2z가 나오는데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3, 2, 마이너스 1, 3, 2를 대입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1과 3, 2를 대입할 때 결국은 18이라는 값이 나온다. 그런 얘기죠. 이런 계산을 여러분들이 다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산이 정확히 나오는지. 18이 나오면 정답이 되겠죠. 18, 3번입니다.